그 마을에 장윤이라는 몰락한 양반가의 자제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과거 시험에 낙방한 뒤 전국을 떠돌다 이곳에 정착하기로 했죠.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골짜기 안쪽에 빈집 하나를 내주었습니다. 저 집은 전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떠나서 빈집이요. 선비님께서 쓰시오. 장윤은 고맙다며 집에 들어갔습니다. 집은 비어 있었습니다. 아니, 너무 깨끗했습니다. 마치 방금 전까지 누군가 살았던 것처럼 밥상도 놓여 있고 이불도 개켜져 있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먼지 한 톨 없었습니다. 첫날 밤이었습니다. 잠자리에 누운 장윤은 천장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달빛이 들어와 방을 비추는데 천장의 서까래에 무언가 새겨져 있는 게 보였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니 그건 글자였습니다. 여기에 잠든 자 깨어나지 못하리라. 오싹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장윤이 몸을 돌려 누우려는데 이번엔 벽에서 뭔가가 보였습니다. 벽지 사이로 삐져나온 나무 조각이었는데 자세히 보니 그것도 글자가 새겨진 나무패였습니다. 위패였습니다. 그 순간 밖에서 탁, 탁, 탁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마당에 돌을 두드리는 소리였죠. 장윤은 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달빛 아래 어린아이 하나가 돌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고개를 들어 장윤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그 얼굴에는 눈이 없었습니다. 눈이 있어야 할 자리에 까만 구멍만 뚫려 있었죠. 아저씨, 여기 왜 왔어요? 아이의 목소리는 텅 빈 항아리 속에서 울리는 것처럼 공허했습니다. 장윤은 비명을 지르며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가슴을 쓸어내렸죠. 그런데 등 뒤에서 누군가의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천천히 돌아보니 방 안 구석에 늙은 여자가 쪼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놀라셨군요, 선비님. 여자의 목소리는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끔찍했습니다. 옷은 누더기처럼 해져 있었고 머리카락은 듬성듬성 뽑혀 거의 대머리에 가까웠죠. 무엇보다 그 피부가 이상했습니다. 마치 젖은 종이처럼 얇고 투명해서 핏줄이 훤히 들여다 보였습니다. 당신은 누구시오? 저요. 전에 이 집에 살던 사람이지요. 여자는 씩 웃었습니다. 입안엔 이빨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떠나지 않으셨소?